다음 주제는 이제 평발입니다. 발 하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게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이 어떤 발일까 생각하다가 갓 태어난 신생아 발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제 혹독한 훈련을 이겨내고 이제 정상의 자리에 오르게 된 운동선수의 발 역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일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의 발이죠. <laughs> 내 아이의 발이 제일 아름다운 발인 것 같습니다. 발은 우리 몸의 주춧돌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흔히 하게 되는데요. 발은 우리가 서 있을 때 몸을 지지해주고 걷거나 뛰는 동작을 만들어주고 체중 전체를 받치게 되면서 걷거나 뛸 때 이제 발에 가해지는 압력과 충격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발은 해부학적으로 3점 지지를 하게 되는 구조를 갖는데 뒤꿈치 중앙, 그리고 앞꿈치 외측, 내측 이렇게 세 군데에 주로 압력이 실리게 되는 게 이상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평발은 발바닥의 안쪽 아치가 낮아지거나 소실되는 변형으로 발에서 나타나는 변형으로 굉장히 흔합니다. 발 아치, 즉 안쪽 부분이 낮아지면서 발이 안쪽으로 무너지게 되는 형태를 보이고, 발 도장을 찍으면 발 아치 부분이 이렇게 뜨지 않는 형태를 보이면서 발 도장이 전체 발 도장이 찍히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안짱걸음과 유사하게 평발은 그 자체로는 증상이 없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역시 어떤 질병 상태를 나타내는 것은 아니고 발의 모양 그 자체를 의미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역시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이 이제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병원을 찾게 되는데, 부모님들께서는 걸을 때 아이 발 모양이 무너진다, 조금만 걸어도 아이들이 안아달라고 한다, 다리가 아프다고 한다, 혹은 발 전체로 이렇게 땅을 찍으면서 걸으면서 쿵쿵 시끄럽게 걷는다, 역시 아빠가 평발인데 <laughs> 아이도 평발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아이들에게 불편한 증상이 있는지 물어보면 역시 불편한 증상이 없는 경우들이 많고 이 평발은 조금 받아들이기가 아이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평발은 크게 유연성 평발과 강직성 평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 유연성 평발의 경우에는 아이들이 이제 체중을 실어서 서 있거나 걸을 때는 발바닥이 평평해지지만 체중이 실리지 않는 경우에는 아치가 살아나는 경우입니다. 성장하면서 자연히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강직성 평발은 체중을 싣고 말고와 상관없이 아치가 소실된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고, 성장하면서 이렇게 좋아지지를 않고 영구적인 이 발 아치가 무너지는 형태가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아이들에게서 확인되는 평발은 거의 대부분 유연성 평발로, 유연성 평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발이 문제일까요? 평발 그 자체는 역시 불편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 아이들에게서 보이는 유연성 평발은 치료를 요한다기보다는 이제 관리해가면서 편한 신발을 해주는 것으로 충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이 경우에도 불편한 증상이 있는 경우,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좋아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점차 악화되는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발이 불편하면 잘 걷거나 뛰지 않으려고 하고 이렇게 활동량이 줄어들게 되면 근력도 떨어지고 유연성도 떨어지면서 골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동반해서 이 평발과 함께 무지 외반증 등의 변형이나 안짱걸음과 같은 이런 다리 부정렬이 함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역시 문제가 될 수 있고, 이 평발로 계속 이렇게 걷는 자세를 하다 보면 발뿐만 아니라 무릎이나 고관절, 골반, 허리까지 무리를 주게 되면서 통증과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고 변형이 심한 경우에는 역시 치료 대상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평발의 원인은 알려지지 않은 원인 불명인 경우가 많고 유전적인 요인도 있을 수 있고 성장 과정에서의 문제 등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평발을 진단하는 과정은 신체 진찰이 기본이 되고 이제 영상검사, 엑스레이를 확인하게 됩니다. 신체 진찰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족저경이라고 하는 이제 거울 모양의 장비에 아이가 맨발로 올라서게 되면 발 도장이 찍히는 모습을 보고 발에 가해지는 압력의 양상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는 발 가운데 폭이 3분의 1 이내에서 도장이 찍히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보다 더 이상 이 발 도장이 찍히게 되면 이제 평발로 진단할 수가 있고, 역시 정도에 따라서 경증, 중등도, 중증 혹은 1, 2, 3, 4단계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왼쪽의 발 모양은 정상에 해당하고 오른쪽의 발 모양은 중등도 3단계 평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족저경에서 발 도장 형태를 확인하고 나면 아이에게 이제 발바닥을 땅에 붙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위로 들어 올려 보도록 합니다. 엄지발가락을 위로 들어 올리는 자세를 했을 때 아치가 만약 나타난다면 유연성 평발로 보시면 되겠고, 발 아치가 생기지 않고 그대로 평평한 채로 보이게 된다면 강직성 평발을 의심하게 됩니다.
아이가 선 자세에서 우리가 뒤쪽에서 발 뒤꿈치가 놓이는 각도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정상적으로는 이제 발 뒤꿈치 뼈가 수평면에, 지면에서 수직으로 있거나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어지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데, 평발을 보이게 되는 아이들에게서는 발 아치가 소실되는 변형이 생기기 때문에 발 뒤꿈치가 바깥쪽으로 틀어지는 형태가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이에게 뒤꿈치를 들고 서보자 했을 때 뒤꿈치 방향이 이제 수직이거나 혹은 발 뒤꿈치가 바깥쪽으로 틀어져 있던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지, 그리고 발 아치가 형성되는지 확인해서 발 아치 형성에 굉장히 중요한 후경골근이라고 하는 근육의 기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근육 기능이 양호한 경우에는 발 뒤꿈치를 들어보도록 했을 때 발 아치가 생기면서 뒤꿈치 방향이 잡히게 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이 근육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양쪽 발로 뒤꿈치를 들게끔 해서 확인하는 것보다 한쪽 발로 뒤꿈치를 들게끔 해서 검사하는 것이 더 민감하게 진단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아킬레스건이 유연한지를 확인하게 되는데, 이제 발목 관절이 충분한 각도가 나오는지를 확인하게 되고, 아킬레스건의 유연성은 이제 평발이 좋아질 평발일지 지속될 평발일지 가리는데 굉장히 중요한 인자입니다. 아킬레스건의 유연성이 충분한 경우에는 아이들의 평발이 서서히 회복되는 경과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고, 아킬레스건이 타이트해서 유연하지 못한 경우에는 성인이 되어서도 평발이 남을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기립시 종골각이라고 하는 각도를 측정하는데요. 이것은 아이가 서 있을 때 발 뒤꿈치가 지면에 대해 수직축에서 이루는 각도를 뜻합니다. 정상적으로는 발 뒤꿈치 뼈가 바닥면에서 수직이거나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는, 기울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야 되지만, 평발을 보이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뒤꿈치 뼈가 안쪽으로 기울어져서 발 아치가 무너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으로는 0도에서 한 5도 정도를 보이는 것이 일반적인데, 평발 아이들의 경우에는 수직보다 더 내측으로 무너지기 때문에 0도 미만을 보이고, 만 7세 정도까지 이 각도가 변화하면서 차차 좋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어떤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진찰을 통해서 평발로 확인되면 이제 엑스레이에서 평발의 심한 정도를 확인하게 됩니다. 서거나 걸으면서 발에 이제 몸의 체중이 가해지면서 각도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엑스레이 검사는 반드시 선 자세에서 촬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측면과 이제 전후면 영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발 뒤꿈치 뼈와 발바닥이 이루는 각도를 측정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발목뼈와 발등뼈가 이루는 각도를 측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발목뼈와 발바닥면이 이루는 각도를 측정하기도 하고요. 발 뒤꿈치 뼈와 발목뼈가 이루는 각도를 측면에서 그리고 전후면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평발을 보이는 아이들이 이러한 각도들에서 모두 다 이상을 보이는 건 아니고 어떤 건 정상이고 어떤 건 이상을 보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이 각도만으로 어떤 의미를 갖기보다는 각도와 실제로 보이는 증상을 연관지어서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평발의 치료는 아이의 나이, 증상, 심한 정도, 아이의 협조도를 고려해서 치료 계획을 정하게 되고 한 2, 3세, 2돌, 3돌 시기 아이들은 거의 대부분이 정상적으로 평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 시기 아이들에게서는 대부분 치료가 필요치는 않습니다. 발 아치는 5, 6세 정도가 되면 나타나기 시작해서 한 10살 정도가 되면 아치가 완성되는 것으로 되어 있지만 한 성인의 10% 내지는 20%에서 평발이 보일 정도로 평발은 굉장히 흔하고 또 모든 평발을 보이는 사람들에게서 치료가 필요한 상황은 아닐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평발의 치료는 깔창이나 운동 같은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눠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치를 서포트해주는 그런 형태의 깔창을 착용하게 되면 발 아치가 무너져서 이렇게 발목뼈가 안으로 틀어지는 이런 변형을 보이는 아이에게서 깔창을 신고 깔창을 착용한 상태에서 서도록 했을 때 발 뒤꿈치 무너지는 부분이 잡히는 것을 사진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운동은 뒤쪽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이러한 이제 깔창이나 운동, 성장에 따른 이런 변화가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면 좋겠지만 간혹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장기간 보존적 치료에도 좋아지지 않는 경우, 그리고 아이가 통증이나 심한 변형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는 원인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수술을 고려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평발에 도움되는 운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발이 있다 보면 허벅지나 종아리 근육, 발바닥 근막이 타이트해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러한 부분을 스트레칭하는 것이 2차적인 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먼저 이 그림에서 보시는 벽 밀기 동작인데요.
손을 어깨 높이만큼 벽에 올려서 지지하고 스트레칭하고자 하는 오른쪽 다리를 뒤쪽으로 뻗고 반대쪽 왼쪽 다리를 앞쪽으로 둔 상태에서 먼저 왼쪽 무릎을 굽히게끔 됩니다. 이때 중요한 부분은 오른쪽 발 뒤꿈치가 뜨지 않도록 하고 오른쪽 무릎과 고관절이 굽혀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많이 타이트한 경우에는 이 자세만 하더라도 아이들이 굉장히 불편해하기도 하는데 효과적인 스트레칭을 위해서는 몸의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기울여서 벽을 미는 동작을 해주시면 스트레칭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스트레칭 보드, 경사대를 이용해서 이러한 스트레칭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도 역시 무릎과 고관절이 굽혀지지 않는 자세로 만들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발 아치 형성하는데 중요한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들입니다. 발 안에 들어있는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게 아치 형성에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발바닥을 땅에 붙인 상태에서 발가락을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 그리고 발가락으로 수건 잡기, 이건 아마 익히 많이 알고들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가락을 이용해서 가위바위보 놀이를 한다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발 아치 형성하는 데 중요한 근육인 후경골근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하도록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보다 효과적인 운동을 위해서는 뒤꿈치 사이에 공을 쥐고 운동하게끔 설명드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운동들 역시 너무나 재미가 없고 오래 지속하기가 어려워서 아이들의 경우에는 줄넘기를 하도록 한다든지, 그리고 부산의 어떤 지리적인 특성을 이용해서 백사장에서 뛰어놀게 한다든지 이렇게 변형해서 놀이활동을 하도록 말씀드립니다. 평발을 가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 앞서 말씀드렸던 신체 진찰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발의 체중을 지지한 상태에서 섰을 때 아치가 없지만 체중을 싣지 않았을 때 아치가 나타나는 경우는 유연성 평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강직성 평발로 판단하실 수가 있고, 발바닥을 땅에 붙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들어 올렸을 때 아치가 형성이 된다면 유연성 평발, 그렇지 못하다면 강직성 평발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뒤꿈치를 들어 올리게끔 해서 발 뒤꿈치가 무너져 있는 각도가 잡힌다면 후경골근의 기능이 양호하다고 볼 수 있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후경골근의 힘이 약화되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좋아질 평발일지 성인이 되어서도 남을 평발일지 확인하기 위해서 아킬레스 유연성을 쪼그려 앉기 자세가 가능한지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평발 관련해서 진료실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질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발이 유전되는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하시는데요. 강직성 평발인 경우에는 어떤 유전성 질환에 의한 증상일 수 있어서 유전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유연성 평발, 아이들에게서 주로 보이게 되는 유연성 평발은 가족력은 있을 수 있지만 후천적인 요인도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유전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이제 평발은 나이가 들면서 좋아지는 경우들, 또 이제 체중이 급격하게 늘면서 나빠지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고, 특히 이제 활동량이 적은 경우, 체중이 많이 나가는 비만한 경우, 아이의 근력이 약한 경우, 적절한 신발을 신지 못하는 경우에는 평발을 포함한 다리 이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평발과 안짱걸음이 같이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진행된 국내 연구가 있었습니다. 평발로 진단된 274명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였는데요. 그 중에서 77%에서 안짱걸음이라든지 혹은 내반슬, 척추측만과 같은 다른 부정렬이 동반된 경우가 굉장히 흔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평발만 따로 단독으로 있는 경우보다 여러 다리에서의 기능 이상이나 해부학적인 이상이 동반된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깔창의 효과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제 근거 수준이 높은 코크란 리뷰에서 아이들의 평발 치료를 위한 깔창은 논란이 있다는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증상이 없는 유연성 평발 아이들에게 깔창을 사용하는 것은 어떤 통증이나 기능 개선, 건강 관련된 삶의 질 개선에 근거가 부족하다고 이렇게 결론이 나 있는데, 반면에 증상이 있는 불편한 통증이나 이런 불편한 증상이 있는 유연성 평발 아이들에게 깔창은 그냥 신발을 착용하는 것에 비해서는 통증을 개선시키고 아이들의 기능 수준을 개선할 수 있는 것으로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깔창은 꼭 필요한 경우에 적절하게 착용하는 것이 도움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발에 피로감이 있는 경우에는 불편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고, 또 점차 발의 변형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수술할 때까지 그저 기다리기보다는 깔창을 해가면서 아이의 불편함을 덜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설명을 이렇게 드리는 부분은 아이가 깔창을 착용한 상태에서 좋은 발 각도로 걷게 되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호자분께 설명을 드리기도 합니다.
깔창이 필요한 경우에 이제 기성품 깔창이 괜찮은지, 꼭 맞춤형 깔창을 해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도 받게 되는데, 역시 코크란 리뷰에서 깔창과 깔창 대 신발, 그리고 맞춤형 깔창 대 기성품 깔창에 대한 이런 대결에서 비용 대비 효과를 고려했을 때 그다지 이제 깔창이 신발보다는 우월하지 않다. 특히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깔창을 착용할 필요가 없다고 결론을 내고 있고, 그리고 맞춤형 깔창과 기성품 깔창에 있어서도 비용 대비 효과 측면에서는 맞춤형 깔창이 그다지 우월하지 않다, 이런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이미 진료실에 아이를 부모님들께서 데리고 오실 때 여러 개의 깔창, 기성품 깔창을 착용한 상태로 이미 실패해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이제 아이가 정말로 필요한 깔창을 하게 됐을 때 거부감이 굉장히 심한 경우들이 많아서 아이들 발 크기가 작은데 발의 모양이 너무 다 제각각이라서 아이 발 형태에 맞춰서 맞춤형 깔창을 하는 편이 아이가 적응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됩니다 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이제 평발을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인데요. 안타깝게도 원인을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이의 나이나 신발, 그리고 발 인대가 얼만큼 유연한가, 비만 등등이 이제 평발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언제까지 병원에 확인하러 와야 되는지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대개 이제 문제가 있는 아동의 경우에는 한 6개월 정도 간격으로 신체 진찰을 하고 엑스레이를 확인해 가면서 주기적으로 경과를 보고, 대부분은 이제 완전히 골 성숙이 마무리되는 성장이 완료되는 시기까지 진료를 보실 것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남자아이들은 대개 한 만 15세 정도, 여자아이들은 한 13세 정도가 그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아이들의 발 건강을 위해서 어떤 신발이 좋은 신발인지도 질문을 많이 드리는데, 제가 어떤 신발 브랜드나 모델을 추천드리는 거는 적절하지가 않아서 아주 기본적인 부분만 이제 재활의학 교과서를 참고해서 적어보았습니다. 신발 안쪽 부분은 어른과는 조금 다르게 직선형이 될 수 있어야 되고, 신발 뒤축은 단단하고 꼭 맞아야 되고, 신발 가운데 부분은 정상적으로 발 아치가 부족하기 때문에 아치를 보강할 수 있는 형태여야 되며, 신발 바깥쪽의 마찰력은 너무 미끄럽지도 않고 너무 거칠지도 않은 맨발로 걸을 때와 비슷한 정도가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뒷굽은 납작하거나 낮은 것이 좋고, 발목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는 신발이나 혹은 신발 깊이가 깊은 신발은 벗겨지지가 않아서 아이가 착용하기가 좋고, 또 특히 발 보조기를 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신발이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발 크기 변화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성장하는 동안에 자주자주 신발 안창을 꺼내서 발 사이즈에 맞는지 신발이 작아지지 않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아이가 그 신발 안창 위에 체중을 지지한 상태에서 섰을 때 가장 긴 발가락과 발 신발 끝까지의 거리가 한 반 인치 정도, 1.25cm 정도 이상 여유 공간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마무리입니다. 마지막 슬라이드로 강의를 마무리할 텐데, 안짱걸음과 평발은 아이들에게서 흔히 보일 수 있는 걸음걸이와 발의 형태이고, 두 가지 모두 증상이 없거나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성장하면서 자연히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경과 관찰하면서 불필요한 치료를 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반면에 증상이 있고 변형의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정확한 원인을 진단하고 원인에 따라 적절한 시기에 적합한 치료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발이나 다리 관절의 이상은 발 특정 관절 그 부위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다른 관절에서도 연쇄적인 이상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동반된 문제를 같이 확인하고 포괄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른 자세와 올바른 생활 습관을 하면서 이제 꾸준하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확인해가면서 보시기 위해서 이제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게 중요하고, 의심되는 경우에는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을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매주 월요일 오후에 이제 안짱걸음이나 평발과 같은 이런 하지 부정렬 보조기 클리닉을 하고 있어서 아이들의 어떤 다리 건강에 의심되신다면 요 시간대에 맞춰서 와주실 수 있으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강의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